좀 돈 미리 땡겨주면 안 돼?
왜 돈이 필요해? 왜 돈이 필요한데?
간병비 내야 되는데 돈 좀 부족. 이번에 행사가 없어가지고 돈이 좀 부족해.
못 해줘, 나도.
아니 그러니까 엄마 내가 달라는 게 아니라 빌려달라는 거야 엄마한테.
그래도 못 해줘.
왜?
엄마가 볼 때 딸이 지금 벌써 3년째 그러고 있는데 좋아할 엄마가 어딨니? 이번 한 번으로 끝나면 엄마가 100번이라도 주는데 이게 10년이 될지 20년이 될지도 모르잖아.
아, 엄마. 아 그럼 내가 아니면 누가 해, 엄마.
할머니한테 알아서 하라고 해.
아니 할머니도 내가 봤는데 이제 나이가 너무 많이 드셨더라고. 85세요, 85세.
네가 행사 뛸 때마다 그 돈 다 어디로 다 갔어? 네 아빠한테 다 갔잖아. 그거를 보고 엄마가 마음 편하겠냐고.
갑자기 아팠을 때 그럼 내가 엄마 그냥 놔뒀으면 좋겠냐고.
그냥 나도 엄마는 절대 엄마 연명치료를 하지 마라. 너 잘 생각해야 돼. 5년, 10년 넘을 수도 있어.
어렵게 말을 꺼냈는데 냉정하리만치 단호한 어머니의 반응.